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과연 나는 부자가 될 상인가, 이 재물적으로 좀 부유하게 잘 살아갈 수가 있는가, 뭐 어떻게 하면은 좀 여유롭게 이 부를 축적을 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사주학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십성 중에서 이 재물을 나타내는 글자가 바로 재성인데, 이 재성에는 편재가 있고 정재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재성이라는 글자가 이 사주 원국에 많다고 한다면은 이 재물이 많은 사람인가? 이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. 오히려 이 재성이 많게 되면은 이 재다신약 사주로 이 부명이 아니라 금전적으로 좀 힘들게 살아갈 확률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그러면은 이 재물을 나타내는 글자가 이 사주 원국에 하나도 없다고 한다면은 좀 궁핍하게 살아갈 팔자인가? 이 사주 원국에 재성이 하나도 없는 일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어찌 보면은 오히려 이 알부자가 더 많을 수도 있겠고, 이 돈을 쟁겨 놓으면서 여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데, 우리네 인생이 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간단 명료하지가 않고 좀 복잡다단하고, 거기에는 이 우여곡절과 여러 가지 연과 이 패턴이 있으면서 환경적 조건과 이 영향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때로는 중차대한 결정과 이 선택의 기로에 놓이기도 하는데, 그 선택과 결정들이 이 운에 의해 가지고 좌지우지되기도 하면서 이 거기에 따른 결과물들이 때로는 좋게 또는 이 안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면서 제 경험치를 보거나 또는 다른 이웃 동료 친지라든지 이들의 삶을 반추를 해보게 되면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나 흙수저도 있지만 그 사람 인생에 있어서 이 구간별로 살펴서 나눠보자면은 그 사람이 맞이하는 대운과 그리고 이 선택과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는 것을 여실히 느끼게 되고 체험을 하게 됩니다. 이 서두가 좀 너무 길어졌는데, 사주 원국에서 이 재성이 다른 글자들하고 잘 조화를 이루게 되고 이 운때가 재성의 기운을 생하는 기운으로 흘러간다면은 그 해나 그 대운때에는 이 금전적으로 굉장히 유리해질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남명들이 미혼이라고 한다면은 그 운때에는 좋은 배필을 만날 확률도 좀 높은 편입니다. 재성과 식상이 이 충국을 당하지 않고 재성과 식상이 같은 주에 있거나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은 일단은 이 먹고 사는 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에는 어느 정도 일간이 좀 중신간 정도 돼야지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든지 이 창작이나 아이디어를 개발을 해서 그 재성을 끌어오고 이 당겨올 수가 있어가지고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지가 않고 이 식상이 재상보다 너무 많거나 한다고 한다면은 그 노력과 움직임에 비해 가지고 노다 공소할 수가 있겠는데, 열심히 땀을 흘리거나 노력을 하고 연구를 하고 이 창작 활동을 하고 아이디어를 개발을 하고 이 탁월한 능력을 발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좀 저조하게 되고 이 결과물이 적을 수가 있으면서 금전적으로도 풍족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이 재성이 많고 식상이 거기에 못 미치거나 이 충국을 당하면서 부족하거나 없다고 한다면은 이 과정을 중요시 여기지 않고 이 결과만을 꿈꾸게 되면서 이 불로소득을 원하는 꼴이 될 수가 있으면서 그 바램들이 현실로 이루어질 수가 없게 되고 이 허황된 꿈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러한 사주 원국을 갖고 있는 분들도 이 식상의 대운이나 이 운을 맞이를 하게 된다면은 그 운때에는 발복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이 금전운이 좀 좋아지게 됩니다. 그렇지만 그 운때가 지나고 나면은 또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항시 염두를 해두시고 각성해야 되고 늘 깨어있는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식상과 재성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이고 이 자동차와 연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 재물을 나타내는 재성에서 이 정재와 편재가 있는데 이 정재와 편재에 대해서는 일전에 설명을 드렸으니까 제 동영상에서 이 재성편을 찾아보시면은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재성뿐만이 아니라 각 오행과 이 십성별로도 각기 다 동영상을 올려놨으니까 함께 보시게 되면은 더 유익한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.
한 가지 제가 당부드리고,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일전에도 제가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 재성이 많거나 이 정편재가 혼재되어 있는 사람들은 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정편재가 혼재된 분들은 이 돈의 관념에 대해서 일관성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쉽게 들어오고 쉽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이 돈이 들어와도 잘 모이지가 않게 되고 이 소비성을 띠게 되면서 지출이 좀 많아질 수가 있으면서 이 돈에 대한 중요성이나 이 효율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다신약이나 정편재가 많으면서 혼재된 분들은 이 금전관리나 이 계획들을 체계적으로 좀 배우시고 적재적소에 사용을 하시면서 이 효율적인 모습들을 보여야 됩니다. 특히나 이 식상이 없고 정편재가 혼재된 분들은 이 투기라든지 투자나 이 사기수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다수 분들이 이러한 사주 원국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대체적으로 많은 편에 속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사주학적으로 이 돈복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 재고귀인 사주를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. 재고귀인 일주는 갑진일주하고 기축일주하고 정축일주, 신미일주, 임술일주 해서 다섯 개 일주가 있는데, 일주뿐만이 아니라 이 갑을 일간들이 타주의 진토를 놓게 되면은 재고귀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병화나 정화나 무토나 기토일간이 타주의 축토를 놓게 되면은 재고귀인이고, 또 경금이나 신금일간이 타주에 미토를 놓고 임수와 계수일간 분들이 타주에 술토를 놓게 되면은 이 재고귀인 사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각 일간들이 지지에 이렇게 진술 충미를 깔게 되면은 그 지장간 밑에 재성이 들어가 있는데, 이 재고귀인이란 땅 밑에 재물 창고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이 들어온 재물들이 잘 새나가지 않게 되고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되고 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돈이 모이게 되고 이 쌓이고 축적이 된다는 의미인데, 그런데 때로는 이 돈만 모을 줄 알고 이 사람들한테 인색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욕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나름 베풀고 선행을 하는 데 있어서 가끔은 좀 후한 모습들을 보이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만 약간 개선을 해 나간다면은 이 사람들한테 존경과 신망을 받으면서 이 칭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원체가 근면 성실하고 이 바지런하면서 불로소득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이 알부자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.
내가 뭐 돈이 많다고 자랑하지도 않고 사치하지도 않으면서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모습들이고, 이 돈을 쓰는 데 있어서 허투루 쓰지 않고 자기 자신한테도 아낄 수가 있겠는데, 간혹 통 크게 기부하는 모습들도 보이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이 주위 사람들이 가끔 놀랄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평소에는 좀 짠돌이 같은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가끔 욕을 먹을 수가 있겠는데, 이러한 좀 아쉬운 부분들만 제외를 하고는 이 알곡과 같은 사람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돈을 모으고 저축을 하고 여유로운 삶은 누구나가 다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꼭히 이 재성과 식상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 사주원국에 식상과 재성이 없거나 이 충국을 당하면서 부족한 사람들은 솔직히 좀 이 환경적으로 불리한 면이 없잖아 있지만, 그래도 각 십성별로 인성이나 이 관성이나 비겁으로도 돈을 벌게 되고 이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함 없이 여유롭게 잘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우선적으로 이 비겁이 강한 분들은 어떠한 사업이라든지 일을 도모를 하는 데 있어서 동업이나 이 함께 더불어서 하는 일들은 별로이고 비추천입니다. 이 동업을 하게 되면은 배가 산으로 갈 수가 있겠고, 의견이 분분하면서 함께 동업하는 관계에서 서로에게 적대시를 하게 되면서 금전운이 좀 안 좋고 사람도 잃고 이 돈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 관계가 협력을 해서 이 선을 이루기보다는 이 파산할 위험성이 확률적으로 더 높은 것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이 비겁이 강한 사람들은 형제간에도 뭐 재산 분할이나 이러한 면에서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형제간에도 이 돈 거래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 비겁이 강한 사람들은 이 재성과의 관계가 좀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. 내 고집과 이 자존심과 경쟁심이 강하기 때문에 이 동업하고는 연이 별로 없겠고, 이 비겁은 재성을 극하기 때문에 배우자하고 그리고 이 재물적인 측면에서도 그 비겁의 기운을 강하게 내세우게 되면은 이 재성과의 연이 좀 짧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재물적인 측면에서 뿐만이 아니라 부부관계에서도 연이 좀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비겁이 강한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이 재물을 탐하기보다는 이 비겁의 특징과 장점들을 잘 살려서 그 비겁과 궁합이 잘 맞는 업을 놓으시고 그 분야에서 경쟁을 하고 수고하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리해질 수가 있습니다.
일단 이 비겁이 강한 사람들은 단체나 이 조직에 속하게 되는 이 직장생활과는 잘 안 맞을 수가 있으면서 해서 뭐 프리랜서라든지 자영업이나 이 타인의 구속과 간섭이 없거나 프리하게 일할 수가 있는 어떠한 이 나만의 노하우를 갖고 전문직에 종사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곳에서 타치받지 않고 스스로가 보람을 느끼면서 이 금전운도 발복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은 뭐 의사라든지 변호사나 약사나 기자라든지 또는 이 영업직이나 마케팅직도 좀 괜찮을 수가 있겠고, 운동선수나 이 체육계통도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승부욕과 성취욕과 체력적인 측면에서도 좀 강건한 편이니까 이러한 직업적으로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자존심이 좀 강하고 승부욕이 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지는 것을 싫어를 해서 이 동료나 경쟁자보다도 더 노력을 하고 이 오기와 근성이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이러한 직업구 쪽으로 좀 발군의 실력을 발휘를 할 수가 있어서 이 성취욕과 금전운을 불러와서 잘 먹고 잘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재성과는 상극관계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 식상하고도 극하는 관계에 놓이게 되니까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이 이론과 논리와 따지기를 좋아하고 실천력이 좀 약해질 수가 있으면서 행동도 좀 굼뜨고 이 게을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성이 좀 강하거나 많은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삼가 조심해야 되고, 무엇보다도 그 지식과 지혜들을 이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하는 게 관건입니다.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이 돈 버는 데에는 별반 관심이 없을 수가 있겠고, 이 악바리 같은 근성이 좀 부족하고 서비스 업종이나 이 영업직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. 뭐 그렇다고 이 장사라든지 사업가도 체질적으로 잘 안 맞는 사람들입니다. 인성이 과한 사람들도 역시나 해서 이 전문적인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업을 놓게 되면은 무탈하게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 사업을 하거나 이 직업적 선택을 한다면은 뭐 종교라든지 철학이나 교육이나 상담사라든지 저희 같은 역술가나 이 활인업이라든지 의학계나 이 문학과 관련해서는 이루올 수가 있으면서 그 방면으로 성공을 하고 금전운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동산 매매나 임대 사업을 해서도 뭐 큰 돈을 벌 수가 있겠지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서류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 꼼꼼하게 잘 따져봐야 되고, 운은 좋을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이 사기수를 좀 조심을 하시고 심사숙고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주로 이러한 쪽으로 이 자신의 업을 택하시고 절차 탁마를 한다면은 그 분야에서 인지도도 올라가게 되면서 명예도 얻을 수가 있으면서 이 존경을 받으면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사주 원국에 관성이 강한 사람들은 일단은 사업가명은 아닙니다. 이러한 사람들이 사업을 한다고 한다면은 이 관성을 충하는 운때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겠는데, 이러한 운때뿐만이 아니라 이 관성이 월지의 격을 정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이 월지 관성의 힘이 강한 사람들은 이 장사라든지 사업을 하기보다는 공직계통이나 이 나라의 녹을 먹거나 또는 이 대기업이나 직장생활과 잘 어울리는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이 관성이나 강하거나 많은 사람들은 이 체력관리하고 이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남들보다도 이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가 있으니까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시고 좀 밝고 화사한 마음과 이 기분과 감정을 유지를 하려고 애를 쓰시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억압된 모습과 이 규칙과 틀 속에 자꾸 나를 밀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좀 자유분방하게, 때로는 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일탈도 좀 해보고 여행도 하고 이 기분 전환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관성의 직업적인 측면을 보자면은 이 단체라든지 체계적인 곳에서 무리 없이 순응을 잘 적응을 하면서 상명하복과 이 계급사회라든지 이 조직사회에 적합한 사람들입니다. 자신을 제어하는 능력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조직화된 곳에서 절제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 모범적인 모습들로 적응을 잘 하다 보면은 거기에 따른 보상과 이 직책과 명예로움이 좀 따라올 수가 있겠는데, 특히나 이 편관이 강한 사람들은 궁경검 쪽으로 업을 놓게 되면은 이 업상대체가 되면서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좀 강건해지게 되면서 멘탈도 강하기 때문에 그 방면으로는 승승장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성이 발달하고 강한 사람들은, 특히나 이러한 사람들은 이 돈을 벌려고 사업이나 장사를 하게 되면 안 되고 자신의 직에 충실할 때 거기에 따른 보상도 크기 때문에 이 체계적인 곳에서 잘 먹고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편관의 기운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은 내 기운과 감정들을 극복을 하고 절제를 하게 되면서 근면 성실하고 이 절약과 저축을 해가면서 추진력과 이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임하면서 이 재물도 많이 벌어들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해서 이 사주는 어렸을 때 봐야지 그 아이의 적성과 재능과 이 직업적인 측면을 택하는 데 있어서 좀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가 있으면서 부모님이 잘 어드바이스 해주면서 거기에 일로 매진을 한다면은 그 분야에서 인정을 받고 이 명예를 얻게 되면서 장인 소리도 들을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사업가 명의라고 한다면은 큰 재벌도 될 수가 있으면서 이 족적을 남기게 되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가 있으면서 세상을 크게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중점적으로 봐야 할 부분들은 바로 이 대운하고 세운입니다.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지만 명호불호 운호입니다. 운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바람이 불 때 연을 날려야 되고 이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됩니다. 역풍을 맞으면서 앞으로 나가려고 한다면은 삶이 그만큼 치열하고 힘들게 되는 반면에 이 순풍에 돛단 듯 유유자적하면서 이 순탄한 항로를 즐겁고 기쁘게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운을 알고 거기에 맞춤형으로 내 몸을 싣고 행동한다는 것은 이 삶의 혜안이고 삶의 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운은 어찌 보면은 이 기회이자 타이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러설 때와 나아갈 때를 알게 되는 이 병법서와도 같은 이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감정적 동요가 일어나게 되면 안 되고 냉철하게 생각하고 판단을 하면서 그 운때에 내가 잘 올라타야 되는데 이게 쉽지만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아무리 사주 원국이 안 좋고 나쁜 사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스스로가 뭐 자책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굳이 그렇게 뭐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. 내가 신약한 사주는 이 신강하게 해주는 운때에 발복을 할 수가 있겠고, 추운 사주들은 이 화기가 들어올 때 발복을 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식상이 많아가지고 노다 공수하는 사주들은 이 재성운과 비겁운이 들어올 때 발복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관성과 인성운도 마찬가지입니다. 생조를 해주는 운이나 때로는 이 극하는 운때에 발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지금 당장은 내가 좀 힘들고 버겁게 느껴진다고 해도 이 좌절과 절망 속에 침체되어 가지고 이 한숨과 원망과 분노와 이 서글픔을 말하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서 이 칠흑 같은 어둠이 지나고 나면은 반드시 이 태양이 떠오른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지금 놓여있는 상황에 이 자포자기 심정으로 힘없이 놓여있지 마시고 이 절처봉생의 마음으로 이 간절한 그리움과 이 바람이 희망이 되게끔 현실로 이루어지게끔 노력하고 애를 쓰신다면은 반드시 거기에 대한 이 찬란한 태양은 떠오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영광은 그 고통과 시련을 극복을 했을 때에 주어지는 이 찬란한 태양인 것입니다. 해서 이 운동선수를 예를 들자면은 운동선수들은 이 체중 조절도 해야 되고 먹고 싶은 것을 참아가면서 식단 조절도 해야 되고 이 손과 발에는 물집이 터지고 헤어지고 이 아물고를 반복을 하다가 굳은 살이 배기게 되면서 거기에 맞는 이 최적화된 조건을 갖추고 이 훈련과 반복 연습을 하면서 그리고도 이 상대방과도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됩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금메달과 영광은 그냥 이 거저 대충 해가지고 발생되는 결과물이 아니라 이 중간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짜증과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서 그 아픔과 고통을 참아가면서 이 자신의 몸을 혹사시키면서 얻게 되는 이 가시면류관과 같은 숭고한 것입니다. 해서 혹시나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삶에 좀 지치고 힘드신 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좀 힘이 되어 가지고 다시 일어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이 말을 전하게 되었습니다. 모쪼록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이 을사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. 오늘이 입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을사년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인데 모쪼록 이 을사년에 이 반가운 소식들과 기쁜 일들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면서 희망차게 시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